거예요. 그 자기가 무언가 자기를 좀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곳으로 옮겨야 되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교회가 당신의 세력을 확장하는 뭐 정치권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은 죽어지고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는 것이지, 교회가 사람이 보이면 그 교회는 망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회개했게 안 했거예요. 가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속으로 말했거든. 속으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왜 부흥하는 줄 아세요? 우리에게 딱 들어오면 사람이 안 보여요. 그럼 사람이 보이던가요? 그냥 새가족 몇 명만 보이지 누가 이 교회 일꾼이고 막 성령 충만하고 별로 안 보여요. 우리 교회는. 그게 하나님 은혜네. 교회는 하나님 은혜만 보이고 되고 하나님 나라 확장해야 되는 거지 자기 세력을 확장합니까? 자기 의견이 입원해서 통과가 안 될수록 좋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정말로 귀중한 보물이 있습니다. 장사가 안 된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는 보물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키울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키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 안에 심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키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 내 삶을 맡기면, 내 마음을 열면, 내 기도 그렇게 바꾸기 시작하면 내 안에 하나님 나라 확장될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 이의 모든 걸 더하시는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자리 잡은 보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이 여러분 온전히 장악할 수 있도록 여러분 안에 세상에 주지 못하는 기쁨과 감격과 평안함이 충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돼 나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목사님, 목사님 무슨 재미로 사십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보니까 재미가 없을까 보이지. 맨날 교회 갔다가 집에 갔다가 교회 갔다가 집에 갔다가. 여러분, 이렇게 설교가 굉장히 힘든 것이지만 이렇게 설교자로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감격과 기쁨이 충만한 자리임을 아십니까? 모르신 분은 왜 아멘을 안 하시는 다른 분들. 우리 전화크 목사님 가끔 설교라고 하면 제가 인터넷을 보거든요. 야, 얼마나 얼굴이 희색이 벌렁한지. 다른 분들 설교하실 때 보면 이게 굉장히 힘든 자리고 피를 말리는 자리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는 것, 이 조그마한 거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받았다는 것이 감격이요 감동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도 여러분의 사업이 안 되고 여러분의 가정에 갈등이 있고 때때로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을 준다 하더라도 여러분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감격과 기쁨과 평안함이 모든 근심 걱정을 다스리게 넉넉할 수 있도록 확장시켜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것을 살면 그 다음에 부족한 건 하나님이 자동으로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건 그분이 하실 일이에요. 삶이 어려울수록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될수록 그 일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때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 아신 바 된다는, 그럴수록 하나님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걸 할 것인가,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어려울수록 확장해 나갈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열어 내 기도의 방향을 바꾸어 그분이 나를 온전히 다스릴 수 있도록, 어려울수록 죄짓지 아니하고 무언가 잃어버릴수록 낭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그분이 주시는 기쁨과 희열이 하나님 차고 넘칠 수 있도록 그분을 향한 내 마음을 열 때, 내 안에는 하나님 나라 확장돼 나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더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는 것이고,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경 보면 너는 그러지 아니하고 너희는이라고 그랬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각자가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 확장해 나가려고 노력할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다른 나라에도 다른 사람 심령 속에도 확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앉아있을 때만 성령 충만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정의 식탁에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 여러분들이 교회 친교실 와서 식사할 때 그런 분위기만 가지면 여러분의 집안은 천국 같을 거예요. 근데 교회 식사할 때는요, 반찬 한 가지도 얼마나 맛있고 감사하고 서로 친하고 그런데 집에 와서 반찬 하나만 먹으라 그래봐. 당장에 도대체 나를 어떻게 보는 거냐? 벌어준 돈이 얼만데 겨우 깍두기 하나냐? 날마다 국밥이냐? 우리는 별소리 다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주일마다 국밥 먹어도 감사하고 맛있고 그러죠. 오늘 오후도 국밥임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집사람이 일주일 동안 육개장 해주니까 그 다음 못 먹겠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 나라에 관심을 갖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침실 속에, 여러분의 fellowship 모든 세상 속에, 여러분의 옷 팔고 음식을 만들고 여러분 모든 사업체 그 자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하나님 나라 확장이 그 지역까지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만 성령 충만하는 게 아니라, 기도할 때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순종하는 마음이 아니라, 성경할 때만 하나님의 마음이 순종하는 게 아니라, 떡을 하나 팔더라도 옷을 하나 베리더라도 청소 하나 하더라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는 것이에요. 이걸 확장시켜 나갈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했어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증거. 온 천하에 다니며, 여러분의 세탁소가, 여러분의 도너스 가게가, 여러분 조그마한 구멍가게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복음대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모든 속회는 모일 때마다 한 사람을 찾아서 맞춤 전도에 앞장을 서셔야 돼요. 우리끼리 모여서 잘 사는 건 하나님 나라를 우리 안에만 갖는 것인데, 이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나가 확장시키는 전도와 선교에 앞장서는 속회원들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중보 기도라 그러고 이번에 3월달에 워싱턴에서 대대적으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 나라가 임하옵시며 그렇게 기도하라 가르쳤어요. 그 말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 심령 속에 임하였고 우리 심령 임한 나라가 우리 지역사회 속에 local church에 이 지역에 함께 역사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달라스가 하나님의 나라 속에 속해버리면 달라스를 거룩한 하나님의 도시라고 말하죠. 그 하나님의 주권이 이 지역을 사로잡고 이 지역에 있는 다른 나라가 물러가기를 원하는 것이 나라가 임하옵시며 기도라는 거예요. 이 땅에는 두 나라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단의 나라가 있습니다. 아직도 달라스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도 도망가는 이유는, 아직도 복음을 듣고도 거부하는 이유는 그들의 믿음이 적어서 아니라 그들이 듣지 못하도록, 그리스도의 광선 비치지 못하도록 사단의 나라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달라스의 우리 청소년, 우리 자녀들 유혹하는 음란의 역사와 수많은 마귀 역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물러가야 하나님 나라 확장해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원하신 분들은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사단의 나라들이 소멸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저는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서 가장 감동받는 것은 이 말씀이 특별히 제자들에게 주어졌어요. 그리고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뿐만 아니라 온 천하에 다니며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한 말은 하나님 나라 확장해 나가는 건데, 이 제자가 어떤 제자들입니까? 똑똑한 제자들입니까? 여러분, 3년 동안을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직접 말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할 때까지, 그때까지도 도대체 그 나라가 언제 임하겠나이까? 아직도 뭔지 모르는 철없는 제자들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땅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자기 고향을 떠나본 적도 없어. 그런데 예수님 이들에게 땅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뻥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제가 이제 국민학 1학년 앉혀놓고 여러분 지나간 애 일로 와봐라. 야, 너는 앞으로 세계를 움직일 위대한 지도자가 되라. 그럼 여러분 지나가다 뭐라 그러겠습니까? 목사님 뻥치시네. 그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안 그러실 건가요? 지금 이 말을 누구에게 주는 겁니까, 지금? 자기 자신도 관리하지 못하고 있는, 자기 앞에 말하는 그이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 어리석은 백성을 향해서 너희들은 땅끝 온 천하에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라. 온 천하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어떻게 이렇게 말합니까? 예수님은 그들은 어리석지만 그들의 믿음은 적지만 그들 안에 심으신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들 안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성령님을 보시고 그들을 향해 큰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려면 여러분 자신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십시오. 다시 한번 할 테니까 아멘 좀 힘차게 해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신을 바라볼 때 나는 하나님 나라의 순종도 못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신 분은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큰 만큼 내가 큰 위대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있다고 믿으시고 여러분 자신의 큰 그림을 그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우린 지금도 부족하지만 지금도 믿음이 적어 무엇 먹고 살까 두려움과 걱정에 떠는 것이지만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 책임지신다. 걱정하면 하나님 공급할 것이다. 이 믿음 말씀도 들어오지 않는 적은 믿음이지만 그러나 내 안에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때가 되면 나를 위대한 사람으로 쓰실 것이다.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들 가운데 요셉 같은, 아브라함 같은, 모세 같은, 베드로 같은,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사람을 그분이 만드실 것이란 믿음으로 여러분 자신의 큰 그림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임하기 위해서 많이 갖는 것보다 아직도 비우는 걸 못하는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 확장 나갈 수 있도록 섬김이 중요한데 아직도 다스리기를 중요해. 하나님 나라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